오랜만에 인사. 인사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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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책으로의 정치입니다.
정치.
쉬다 나왔죠. 우리 저번에 무슨 얘기 했었죠?
홍콩. 아니, 내 연수님이 안 와가지고.
음,
연수님이 원래 요 자리 아니에요?
아, 뭐, 아니, 뭐, 괜찮아요.
<laughs> 갑자기 오른쪽에서 보니까 또 낯선.
오늘 팔이 더 커지셔서
자,
팔도 커져가지고.
오셨어요. 네.
이게 팔이 커진 옷이 작아가지고 팔이 커져 보이, 커 보이는 거예요.
<laughs> 네.
그 남자들은 티가 나는 것 같아. 근육을 하고 안 하고. 제가 저번 주에 그 얘기했거든요.
아, 네.
김 의원님은 운동을 안 하고 정병국 의원님은 운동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얘기하다가 네오님이 자기도 운동을 안 한다고.
네.
<laughs>
아,
정경유 의원님 맞아, 운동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운동 많이 하시지.
음, 아, 저,
응.
그때 한번 신문에서도 본 것 같은데.
네.
음.
아,
한 번은 엄청 이렇게 키우셨었던 때도 있었는데, 그때 몸이 크셨는데, 또 쉬면은 줄어들고 이러잖아요.
어, 응.
그렇죠, 뭐.
지금 베니스 비엔날레 가서 이제 돌아오셨을 거예요. 저 다음 주에 만나요.
아,
근데 지금 또 되게 동안이세요. 나이에 비해서. 제가 알고 있는 나이가 맞다면은,
네. 음,
저희 아빠보다 나이 많아요.
연세, 네, 연세가 맞다면은 되게 젊으신 것
와.
어, 우리
같아요.
음, 음.
아빠보다 두 살 더 많아. 한 살인가 알아.
대단하시.
근데
생각도 젊으신 것 같고.
염색하셨으니까.
갑자기 찬양 분위기.
<laughs>
<laughs> 하여튼 베니스 비엔날레 지금 가셔가지고 돌아오실 거예요.
음.
네.
저희 저번에, 네.
책, 책 이야기한 거. 책 어디 갔어요, 책이?
아, 아, 책은 오늘 저 제가 읽던 거는 이제 흉노에 대한 건데.
책. 응. 아까 진짜 책 열심히 읽고 있던데. 하얀 책 그 표지 뭐예요?
아, 그게,
응.
그래, 저거라도 얘기해야 되겠다.
있어 보이는 책.
네. 고대, 고대 중국의 패권 전략과 주변국 조공화.
이, 오.
어,
아, 이게 그냥 일단 제가 여기, 여기까지밖에 안 읽었는데,
소설 같은 거예요?
아니요, 연구, 논문, 네, 논문 이 사람들이 고려대학교 출판문화원이잖아요.
어, 음,
역사학자들이 그냥 자기들 논문한 거 책으로 낸 건데, 내용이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초한지를 각색한 봉황무 일 권을 <laughs> 냈잖아요. 본의 아니게 또, 또 홍보를 하게 되는데. 근데 그게 이제 초한지 얘기인데, 한나라 건국하는 과정이거든요.
음,
그리고 요, 요 책은 한나라가 건국했을 직후, 아마 그 나중에도 나오는 건데, 직후에 이제 그 흉노랑 그때 당시에 그 조금 후에 이제 위만조선이 이제 성립하거든요. 우리나라는. 그 위만도 이제 중국에서 와서 조선을 이제 병합하고 원래 조선의 왕을 쫓아내고 이제 위만조선 세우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저희가 알기로는 이제 중화민국이 그때 이제 중화민국이 아니고 중국이 이제 세계의 중심이고 한나라가 이제 가장 발달한 문명이고 이렇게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 중국 역사서에서 짧게 써져 있는데 그 이제 유방이라는 사람이 중국을 통일하자마자 흉노를 이제 눌러러 쳐들어가요. 눌러러 쳐들어갔다가 흉노한테 죽을 뻔하죠. 패배해서 죽게 생겼는데 엄청난 조공을 바치고 이제 겨우겨우 몸만 탈출하거든요. 그 이후로 이제 한무제 때까지 이제 몇십 년 동, 몇십 년 동안 흉노한테 이제 조공을 바칩니다.
음, 음.
조공을 바치고 그 황실의 딸이라고 속여서 종친의 여자도 이제 계속 그 흉노 선우가 바뀔 때마다 이제 인질 비슷하게 보내고 이제 결혼시키는 걸로 그런 얘기 지금 읽고 있었고, 이제 이거를 왜 읽고 있냐? 그 어쨌든 뭐 제가 구성하는 만화 이야기는 이제 초나라 한나라가 이제 주로 이제 싸우는 내용인데, 그 당시 이제 이제 그 동북아시아 쪽에 이제 전체적인 상황 같은 걸 알면은 좀 더 만화가 디테일해지잖아요. 그리고 제가 그거 그린 다음에는 사실은 이제 고조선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고조선 우리나라 상고사가 되게 포장이 많이 돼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좀 걷어내고 현실적인 고조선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고민하고 있었어서 이거를 읽고 있었습니다. 끝입니다.
포장이 많이 돼 있어요. 어떤 어떤 부분에서 포장이 많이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환단고기 있잖아요. 그게 이제 어, 실제적으로는 이제 추적할 수 없는 역사인데 그게 제가 알기로는 일제시대 때 지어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전에 있었던 삼국유사에 있던 그런 거 짜집게 해가지고 네. 고조선의 왕은 몇 대 몇 대 몇 누구였고 그때는 어땠고, 그리고 지금 논란이 있는 게 사실은 그 동아시아가 중국 역사가 지금은 중국, 한국, 일본으로 정립이 됐지만 사실 이때 그, 그 이전에 이제 하상주라고 하는 그 문명은 사실 다 섞인 역사거든요. 거기서 뿌리가 나와서 우리가 이렇게 나눠진 건데, 하상주 때까지만 해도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동이나 그 하나라, 그러니까 은나라라고 불리는 그 갑골 문자가 나온 그 나라들이 이제 환단고기에서는 이제 우리의 뿌리고 우리가 중원을 다 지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데, 정확 제가 봤을 때는 역사적으로 볼 때는 그 우리의 뿌리이기는 하지만 우리만의 뿌리가 아니고 거기에 있던 어떤 그 문명이었던 거죠. 그 문명들이 이제 흩어지고 화하민족, 화하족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중국의 문화가 이제 발달하면서 거기를 이제 먹고 막 이런 식으로 그 권력 개편이 일어났던 건데, 그걸 단순히 이제 환단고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실은 동아시아를 모두 지배하고 있었고 우리는 그 적통 후손이고 약간 요런 시선이 있어요. 네. 그건 제가 봤을 때 조금 불편한 좀 해석인 것 같아서, 지금 보면은 위, 위만조선도 그 변방의 그, 그 어떤 부, 부족국가 중에 하나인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서도 어쨌든 독자적인 문화성을 구축한 건 있고, 중국과 섞이거나 또 지금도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건 중요한 건 그 한제국도 몽골한테 전쟁에서 져가지고 조공을 바치는 그런 복속 국가였거든요. 그, 그 한나라도 지금 중국이 자기는 한족이라 그러잖아요. 그 한족의 뿌리가. 제가 말을 너무 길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아닙니다. 계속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현실적으로 재밌게 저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왕좌의 게임은 판타지지만은 그 부족들의 그 그냥 그런 게 좀 리얼리티하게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것처럼 좀 우리 고대 국가를 좀 리얼리티하게 구성해보면 재밌겠다. 비록 뭐 관료제도나 아니면 문자나 그런 기록하는 문화가 어, 정립하지 않았을지언정 분명히 그래도 그 민족들만의 뭔가가 있거든요. 예. 그건 영국도 마찬가지고 영국에 막 야만족이라 그러잖아요. 그 켈트족이나 뭐 이런 사람들. 근데 사실은 야만족이 아니고 어쨌든 그 민족으로서의 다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좀 접근해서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게 제 원래 목표였어가지고 지금은 초한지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때 상황을 좀 글로벌하게 파악해서 좀 그쪽 이야기로 옮겨가고 싶은 게 제 목적입니다. 네.
글로벌한 게라 글로벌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러면 아까 변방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보겠다 이런 말씀이신.
중국을 중심으로 해석하는 건 지금 하고 있고 초한지 얘기가 그거니까. 근데 글로벌이라면 그때 이제 흉노 그리고 서역 그리고 이제 동북아의 이제 위만조선이나 조선의 어떤 야류 부족들 그리고 이제 제국을 성립한 이제 한나라.
그러면 초한지도 봐야 되고 환단고기도 봐야 되고
네. 네.
그럴 게 많겠는데.
그러면 당시에 서방에서 있었던 그런 기록도 봐야 되고 이렇게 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
네.
다 봐서 이거를 연결을 시키면은 어느 정도의 뭐 물론 그게 객관성이 있다라고 얘기하기는
음.
네.
뭐 절대적으로는 안 되겠지만은
네. 네. 아, 다 참고를 해야죠. 다. 제가 사실은 말씀 안 드리지만 그 초한지 쓰는 것도 사실은 책을 집에 있는 것만 관련 시대 것만 삼십 권이 넘어요. 그래서 보기는 봤는데 어쨌든 뭐 데이터가 있으면 일단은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참고해서. 근데 또 데이터를 많이 본다고 또 좋은 작품이 나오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어떤 작가만의 그, 그 세계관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거를 계속 정립시키려고 노력하는 중이고 그거를 반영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그러면 네온님의 작가관은 어떤 건가요?
어, 굉장히 저, 저의 인터뷰로 갑자기 가는데 <laughs> 네.
이게 아니 저기 그 중화사상도 그렇고 뭐 이 그거는 저기 유럽 쪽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내가 보는 그 시석 내가 보는 게 중심이 되면 그게 뭐라고 그래야 될까?
네, 네, 네. 네. 네.
좀 어떤 뭐 빡, 뭐 환단고기 그것도 어떻게 보면 환빠 환빠라는 그거의 환단고기 아닐까요? 저도 환단고기하고 이런 그 내용은 잘 몰라가지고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역사학자분들은 그냥 역사가 아니다. 그냥 판타지다라고 아시죠?
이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 우리나라를 이제 중심으로 보면 그게 또 그렇게 되는 거고 뭐 소위 말하면 뭐 국뽕 국수주라고 해야 되나?
예. 네. 네, 네.
뭐 이거 정, 정식 용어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네.
그럼 중국 역시 뭐 중국을 중심으로 보면 중화사상 그리고 미국, 영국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일본도 있잖아요.
네. 네, 네.
일본도 그 말도 안 되는 그 일본 그 이름 이름이 뭐였죠?
네, 네, 네. 있죠.
제가 그 사기 이름을 까먹었 그 책 이름을 까먹었다.
예, 일본에도 아무튼 근데 가짜로 만들어내기도 했어요. 그 고, 그, 그 뭐죠?
예, 임나일본부 이러면서 막
예, 선사시대 역사를 가짜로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 열도에서 일본 열도에서 경상도로 와서 막 한반도 전체를 막 그래 했다 뭐 이러면서 막 그 내용도 있고 막 그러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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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제가 제가 생각하는 그 세계관은 일단 그 지금 하는 그 봉황무만 놓고 보자면은 어떤 중국에 대한 찬양이나 뭐 우리나라에 대한 뭐 상대적 그런 건 전혀 없고, 당시 이제 제가 그거를 그 이야기 자체를 좋아하는 이유는 사실 사람은 시대에 따라서 생각이랑 이런 게 많이 달라지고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옛날 이야기나 그런 고전을 읽으면서 많이 느꼈던 게 사람이 의외로 의외로 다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디지털 시대지만은 어쨌든 그 그들만의 양식이 있지만 사실은 본질은 고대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저희는 막 막 이렇게 해서 어, 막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낮게 보는 사람도 있고 뭐 높게 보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제가 그때 그 중국의 얘기에 그 집중을 했던 이유, 꽤 오랜 기간 동안 그 기득권들이 이제 계속해서 세습 정권으로만 이제 왕조를 탄생했고 국가를 유지했는데, 그래서 저는 그게 옛날에는 당연했지 않았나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오히려 더 이전에 이제 중국에서는 이 초한지란 게 평민이 황제가 된 얘기거든요. 그 역동적인 과정 속에서.
음,
아니 어떻게 이런 게 있을 수 있지? 왜냐하면 얘네도 다 귀족 문화고 귀족에 의해서 다 바뀌어지는 건데, 근데 들여다보니까 굉장히 역동적이더라고요. 그래서 평민이 황제가 된 데서 어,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해서 초한지 얘기를 처음 봤고, 그리고 그 초한지 제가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이제 봉황무에서 초한지 세계관은 그 어쨌든 현실은 현실이기 때문에 뭐 힘센 놈이든 뭐 야비한 놈이든 이긴 놈이 살아남는 거거든요. 근데 봉황무는 항우가 주인공이에요. 항우는 진 사람이라는 패, 패배자거든요. 근데 왜 패배자에 제가 얘기를 하려 그러냐면은 이게 패배자가 역사적으로는 패배했다고 후손들이 평가를 하지만은 사실은 저는 다 똑같이 열심히 노력했다고 봐요. 노력했다고 봤는데 그게 뜻대로 안 풀릴 때도 있거든요. 마치 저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런다 하더라도 어, 결국에 중요한 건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어떻게 해석하고 어, 받아들이고 나아가느냐의 문제이지, 우리가 반드시 이겨서 황제가 되고 반드시 져서 패-, 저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의 문제를 사실은 초한지를 통해서 녹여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 패배자의 얘기를 풀어내면서. 그리고 그 역사 기록을 제가 여러 가지 비교해서 읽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 굉장히 어쨌든 역사는 승리자의 기록을 미화를 시키거든요. 근데 보니까 항우가 제가 봤을 때 유방보다 못난 놈이 아니에요. 전략면이나 이런 몇 군데에서는 실수가 있을지언정. 그리고 시대적으로도 그 이제 삼세력이 이제 결국엔 유방한테 붙어가지고 이긴 거지, 항우 자체가 모자란 놈은 아닌데 어쨌든 최선을 다했고 그렇게 해서 패배자가 됐는데, 어, 그런 게 현실이다 라를 제 얘기만 너무 길게 했네요. 네. 그래서, 그래서, 그, 그러니까 저는 그것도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그러니까 그 패배자의 삶도 저는 낙담, 얘는 결국 죽었지만 그게 저는 낙담할 게 아니다라고 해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거에 지면서 계속 막 나가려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이 이게 네오님
네.
연예인 선생님 정치를 하니까.
말씀이 맞는 게 그, 어, 실패는 그 좋게 이야기하는 말들 있잖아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실패 연구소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학교에는 이게 볼 때 참 모르겠어요.
음, 음,
그 과거부터도 그래 왔지만 특히 우리 현대 사회에서도 지금 사회에서도 과정을 보기보다는 결과만을 예, 보는 걸 중시 여기고 여기는 것 같은 게 아니라 중시 여기죠.
음. 네, 네, 네.
그쵸?
음, 네.
그래서 네, 그 실패를 한 과정이라든가 뭐 아니면 패배를 한 그 과정도 어떻게 보면 거기에서 뭐 좋은 면도 찾을 수 있고 거기에서 뭐 좀 개선해서 또 갈 수 있는 부분도 많고 뭐 그러니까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공감합니다. 음.
아유, 감사합니다.
그 내용이 어디 올리는 거예요?
뭐를요?
그 웹툰을.
아, 그거 책으로 제가 내서 팔았잖아요. 알라딘이랑 교보문고에서 파, 팔았고, 지금,
그러면 그럼 전자북 하는 게 목표예요?
아, 전자북도 냈었어요.
전자북으로?
근데 원래 목표는 처음부터 책이었어요.
아, 지금도?
예, 예.
근데 그러면 웹툰은 왜 안 해요? 웹툰에 올리는 거 대형 플랫폼.
아, 일단 첫째는 그 제가 수작업이라 그, 그 올릴 거면은 다 만들어 놓고 올려야 돼요.
아, 그, 네네.
처음에 한 뭐지? 몇 화까지 그냥 올려도 되잖아요. 삼 화까지나 뭐 이렇게 기본 올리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저 디지털 작업도 할 줄은 아는데 디지털 작업에서 수작업이 한 시간이 다섯 배 이상 많이 걸리거든요.
음, 음. 수작업보다 디지털 작업이 세 배로 더 걸린다고요?
아니요, 수작업이 더 오래 걸리죠.
그렇죠. 근데 왜 안 해요?
그러니까 뭐 쌓아놓고 하면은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사실은 그 제안 왔던 데도 있긴 한데 제가 이권이 안 나와서 노, no를 했었고, 그리고 일단은 이권을 좀 한 다음에 누가 해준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올려야죠.
음, 음, 음.
<laughs> 다시 다시 제의가 온다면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올려야죠. 네. 근데 그 전에는 제가 알아보지도 않았고 그냥 제가 좀 항상 성격이 성격이나 성향이 좀 마이너한가 봐요.
어, 왜 음, 음,
그래서 네. 그리고 이 얘기까지 하면 길어지는데 제가 원래는 웹툰 생태계 되게 비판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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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많이 나아졌거든요. 그 유료화가 많이 되면서. 근데 원래 웹툰은 어, 어떻게 되냐면 일단 공짜로 풀어주는 거고 사실상 이제 포털이 고용을 해서 하는 형태인데, 근데 포털 입장도 이해가 되는 게 사실 돈이 되는 작품은 많지 않아요.
음.
돈이 되, 예.
그러니까 몇 화까지는 무료로 하고 그 다음에 유료화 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 웹툰 자체가 웹툰을 사업으로 하려면은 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이거에 대한 라이센스나 이런 거까지 다 확보하면서 해야지 이게 사업이 되는 거지.
음, 음, 음,
어떤 작품은 연재료만 나오고 뭐 돈이 안 되거든요. 사실 돈이 안 돼요. 포털, 포털처럼 구독자를 유입시켜야 될 이유가 있는 큰 회사가 아니면은, 그래서 이제 레진이나 이런 것들이 대단하긴 하면서도 결국에는 이제 성인 사업, 성인물을 바탕으로 그 수익 구조를 유지해야 되는 이유가 웹툰을 처음부터 저희가 공짜로 풀었기 때문에 시장 처음부터 그거를, 예, 지금 인제서는 사람들이 돈을 내는데 익숙해지고 있지만 그 시장의 성장 과정에서는 굉장히 불합, 불합리한 면이 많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출판 만화 시장이 싸그리 갑자기 다 죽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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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공짜로 하고. 음,
그 웹툰이랑 포털의 시장 장악 때문에.
음. 근래 신문 난 게 그 네오님이 얘기한 거랑 비슷, 비슷한 건 아니지만은 이게 웹툰이 거의 좀 잘 나가면 드라마나 이런 거 되잖아요.
네네. 네. 음.
그러면서 이 차 저작물을 그냥 무조건 이제 조항 자체가 있었나 봐요.
네. 네, 네.
웹툰 플랫폼으로 작가를 데뷔한 그 사람이 연재 계약, 예, 계약서를 살펴보니까 미심쩍은 조항이 이제 플랫폼이 드라마나 영화로 만들어질 권리까지 갖는다는 내용이 있었다는 거예요.
네. 네. 이거요.
그래서 지금
이거 당연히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했듯이 그 저작권을 다 가져가거든요.
네, 네,
기획사든 이제 뭐 회사든.
음,
그래서 이렇게 다 이렇게 뺏는 그런 문화, 그리고 이제 돈도 안 내고 보여주는 문화 해가지고 저는 사실 그래서 그 웹툰 그 포털 시스템에 되게 비판적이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나 혼자 내서 그냥 팔아먹고 살아야 되는데 잘 안 팔린 거죠.
근데 이, 이 어떻게 보면 이름을 알릴 수 있잖아요.
예, 이름을 알릴 수, 알릴 수 있죠.
작가도 이름을 알려야지 그 사람이 뭘 해도 유튜브를 찍든 춤을 추든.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저 말고 다른 작가분들이 하고 계시죠.
어.
이제 그렇게 하고 계신데 저도 이제 아, 어떻게 일단 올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잘 받아주지도 않고, 그리고 사실 그 어느 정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제가 조금 그 타이밍을 놓치니까 먹고 살기 바빠서 그거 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또 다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런, 이런 것들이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생겨난 문제들이에요.
음, 음,
이제 저작권 뺏고, 그리고 사실 이게 되게 용기 낸 건데 저작권에 써져 있으면은 작가들은 이의제기를 못해요.
음,
거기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비밀 조항도 있고 이게 불공정한 건지 안 공정한 건지 모르거든요.
음, 음.
작가들은 작품만 만들 줄 알지. 네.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네오님은 너무 좋은데 그 왜 이게 우리나라 그게 아니니까 이게 과연 영화는 드라마는 전혀 될 그게 아니잖아요.
네. 음. 네.
돈 될 거는 진짜 드라마 영화나 여기까지 가야지 정말 돈을 많이 버니까.
예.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기획 단계에서부터, 예.
그래서 투자
그러니까 그, 그 만화도 기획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잘 팔리는 거는 잘 팔리는 이유가 있는 게 독자 분석을 하고 이미 기획 들어가요.
그러니까 투자성이 응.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학원물, 학원물이나 국뽕물 그런 거는 다 그 컨셉대로 쫙 가는 거거든요.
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이미 하고 계신 작가분들이 많으니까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이제 그린 건데,
음. 음.
목적이 그거 아니세요? 사업의 목적이라기보다는 예.
사업성이 없는 것 같아, 네훈님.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사업성이 제가 사실 없었어요.
<laughs> 지금 정치가 안 되는 게, 지금 정치가 안 되는 것도 지금 사업성이 좀 떨어져요.
맞아요. 제가 사업성이 좀 떨어져요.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처음부터 네오님이 의도를 한 게 그거 배제하고 하신 거 아니에요?
예.
그 저는 그렇게 읽히는데 사실은.
맞아요. 예. 그러니까 봉황무 그 작품 자체는
예.
어.
뭐 국뽕도 아니고,
그래, 그거는
돈을 벌려고 하시는 게 아닌 것
예.
아니야. 진짜
같은데.
그냥, 그냥
아닌데?
예.
작품만 그냥,
그러니까 완전 작가 세계인데?
예, 자, 작품만 저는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이분은?
그래서 일단 일 권까지는 해놨고 이제 이 권을 할 계획인 거죠.
그거 재밌는 것 같아, 근데. 서민이 <laughs> 나라를 다스릴 생각.
서, 아, 서민이요?
어, 아까 왜 서민이 갑자기 왕이 되듯이 이렇게 나폴레옹 비슷한 거예요.
아, 아. 예, 그러니까 심지어 그, 예.
근데 사업화로 갈 수도 있는 게 컨텐츠 자체가
음, 음,
네.
초한지라는 컨텐츠 자체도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고
음,
네.
근데 그걸 가지고 뭐 조금 비틀어서 다르게 창작을 한다 그래도 뭐 그거 제가 봤을 땐 저작권 걸릴 건 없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예, 아, 저작, 예.
저, 저작권 걸리는 거는 그냥 플랫폼하고 나 작가하고 사이의 그 문제지 내가 쓰는 거에 의해서 그게 뭐 초한지는 어차피 역사서인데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네.
뭐 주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음.
그래서 사업성이 아예 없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처음부터 만드실 때 사업성 배제하고 하시, 시작하신 것 같아서.
왜?
네. 그냥 제가 보여주고 싶, 그러니까 제가 읽고 싶은 걸 제가 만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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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음, 그런 것 같아.
쉽게 말하면. 예.
근데 그러다가 대박 나요.
음, 그래, 작가 세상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요? 뭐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근데 아무튼 근데 이거 어쨌든 계획한 대로는 일단 좀 매짐을 해야지 가다가 막 바꾸고 이러면 이거 죽도 밥도 아니게 되거든요.
맞아요? 콜, 콜레도 적었구나. 음,
심지어 그 주, 저기 유방이라는 사람이 방자는 그 이제 유형님이라는 뜻인 거고 그게 명사로 굳어진 거고 이름이 우리나라로 치면 개똥이 같은 이름이에요.
음,
이렇게.
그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 은근히 많습니다.
예.
네오님 같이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예, 아예 어, 어, 은근히 많을 거예요.
어떤 거? 예, 예. 아,
예, 왜냐하면 지금 말씀하시는 게
독, 독자를 찾아가야 되겠네요. 네.
음,
다 아예 흥미가 없는 게 아니거든요. 서민이 왕이 된 거,
음, 네.
음.
그리고 뭐 단어에서 그게 원래는 풀면은 개똥이다라는 거 이런 거는 몰랐잖아요.
네네네.
근데 음, 알면은 오 진짜?
네.
이러면서 이제 그 흥미를 가질 수 있는 거니까.
나는 우리 정치를 그렇게 재미있게 풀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웹툰이라는 게 비판적인 거잖아요. 사회 비판적인 거. 이렇게 국뽕 이런 게 아니고 원래 웹툰에 검색해보면 웹툰 뜻이라는 게 사회 비판적인 거를 담아내는 건데.
음, 네. 아, 그래요. 그, 그거, 그거 아세요? 웹, 웹툰도 이제, 이제 그 보통 명사로 이제 굳어졌잖아요.
웹툰. 음.
근데 그, 막, 웹툰도 이제 만, 웹툰 작가들이 이전 세대 그 만화가 세대와 약간 분리할, 분리하려는 그런 의도도 있어요.
어학사전.
음.
음.
네, 그, 그래서 웹툰 작가분들은 웹툰 작가분들끼리 하지, <laughs> 만화가, 어, 만화가란 말을 안 쓰더라고요. 네, 쓰는 사람도 있지만.
음.
그렇습니다. 너무 제 얘기만 해- 했습니다.
알면 좋죠.
네.
아니까 보이더라고요.